이들이 초과 사망, 즉 예년 수준을 넘어 발생하는 사망자 규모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규담이 청소해요.
코로나 확진이 됐다가 완치됐다라고는 하는데 그로 인해서 병세가 악화돼가지고 돌아가시는 분들.
아유, 음, 아, 아,
이런 분들이 얼마나 됩니까?
델타 변이 유행으로 병상 대란이 일었던 지난해 12월 한 달간 코로나 사망자가 200명 정도 했는데요.
음. 청소해봐. 엄마 방 좀 닦아줘요. 이렇게.
같은 달 전체 사망자 수는 3만 1,634명이었는데 코로나 유입 전 2017년부터 2018년까지 12월 평균 사망자는 2만 2,740명보다 약 5천 명 정도 많습니다.
<laughs> 와. 엄마 청소하는데 우리 규담이도 도와줄까? 어이구. 어휴. 아이고 잘하네. 응?
급격한 고령화 추세를 고려해도 큰 차이죠. 이 초과 사망 규모에서 코로나 사망자를 빼면 약 3천 명 정도인데 이들이 코로나로 인한 간접 사망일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다른 환자가 밀려나가는 거예요. 수술을 못하거나 암 수술이 연기되거나 중증 환자를 받을 병상이 없거나.
<laughs>
이 의료 체계
숲속 작은 집 창가에 토끼 한 마리가 뛰어와 문 두드리며 하는 말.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는 더 걱정인데요. 이달 1일부터 15일까지 코로나 관련 사망자를 추정해 추산해봤습니다. 마찬가지로 코로나 유입 전 수와 비교해봤더니 코로나 직접 사망을 제외하고도 확진자가 하루 220여 건 이거를 숨졌다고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어서 들어와 쉬거라. 편히 쉬거라.
많이 늘어난 것은 맞아 보여요.
감사합니다.
이 간접 사망까지
들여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늠해 볼 수 있을까요?
정확한 추정은 어려운데요.
<laughs>
미국 워싱턴대 연구팀이 세계 코로나 관련 사망자가 공식 사망자 집계치 약 600만 명의 3배에 달한다는 연구 결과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청소하는 규담이.
국내 코로나 관련 사망자도